네, K8. 자, 뒤쪽부터 살펴볼게요. 앞에만 3세대 플랫폼으로 바뀌고 뒤에는 그냥 조금 개선 정도? 그 정도 플랫폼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하체가.
개선된 부분.
뭐 이쪽은 지금 저희가 카바를 안 뜯어놨는데, 뭐 풀 언더 커버, 요새 현대기아차 이런 거 잘하죠.
네. 그쵸.
풀 언더 커버가 잘 돼 있고,
꼼꼼하게. 방열판이나 이런 부분들 어떻습니까?
방열판은 뭐 기존에도, 예, 기존 거랑 똑같아요.
네.
생긴 것까지. 그리고 또 강성바, 이것도 기존 거랑 똑같고 K5 위치랑 똑같아요.
네, 네, 그러네요.
K5랑 생긴 것까지 똑같아요.
K5도 이 부분이 언더커버 다 돼 있었던가요?
다 돼 있어요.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언더커버도 4피스로 나눠서 이제 앞뒤가 나눠져 있죠.
네.
예전에 한 장짜리다 보니까 뒤틀렸어요, 열에.
네.
이게 2P로 나눠서 이렇게 해놨고, 이게 100% 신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막 특이한 점은 없어요.
근데 이 차가 결론적으로 내년에 출시될 그랜저 풀체인지의 미리 보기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네. 아, 그랜저가 이렇게 나온다. 글쎄요, 미리 보기는 맞기는 할 것 같은데 좀 더 뭐가 보강이 되지 않을까요, 그랜저는?
네.
이제 앞쪽으로 오면 이제 K7 대비해서는 3세대 플랫폼으로 변환이 된 게 느껴지죠. 이제 일단 우물정자 타입의 사각 크로스 멤버로 교체가 됐고요.
네.
그전에는 여기서 뚝 잘려 있는 H 멤버 그랬는데 사각 타입으로 바뀌었고요. 앞쪽 프레임은 전부 이제 요 끝까지 나와 있고, 그래서 이게 요새 우리가 많이 봤던 그런 신형 차량들 하고 같아요.
알루미늄 소재네요.
예, K5랑 똑같죠?
경량화된.
알루미늄, 알루미늄, 너클 알루미늄, lower arm 알루미늄, 뭐 구조 똑같고,
더 적용된 부분은 없습니까?
더 적용된 부분은 아쉽게도 없어요.
너클 쪽하고 lower arm 쪽, 링크 쪽 말고는 크게 없네요.
예, 예, 이 두 개. 그러니까 K5랑 지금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그냥 하부는 거의 공유하는 것 같고, 브레이크만 좀 이게 3.5 차량이라 큰 건지 2.5도 커진 건지 모르겠어요. 브레이크는 지금 대략 345mm 정도 지름이 되고, 두께는 330T.
용량이 늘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330mm. 네, 그렇죠. 기존의 K7은 320mm 디스크를 썼었어요. 근데 한 25mm, 30mm 늘어났고, 이 두께도 1T 정도 늘어났어요. 그전에는 이제 28T짜리를 썼는데 지금은 이제 30T짜리.
시승을 해보셨는데 물림이나 이런 부분도 어떠셨습니까?
네. 디스크 지름 자체가 커졌기 때문에 브레이크는 그래도 좀 괜찮았는데 이 애 출력을 다 감당하기는 조금, 예, 출력은 워낙 좋으니까.
출력을? 아, 그쵸. 맞아, 맞아.
이제 특이한 점, 이 앞에 요게 이제 기존 K5랑 좀 다르죠. 자, 요게 메인 프레임이거든요.
네.
차대 끝에 메인 프레임인데 여기서 보통 끊어져요. 끊어지고 멤버만 조립이 되고, 앞쪽 판넬은 이제 볼트로 해서 플라스틱, 합성 플라스틱으로 조립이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얘는 앞쪽 좀 강성을 높이려고 프레임이 연장돼서 이렇게 한 겹이 더 가요, 지금.
네. 아, 그러네요.
예. 요게 조금 K5랑 다른 점.
맞아요. 최근에 같이 리뷰하셨던 투사이나 이런 쪽에서는 저 프레임을 못 봤었는데.
예. 예. 걔가 없고, 걔네는 여기서 끊겨 있고 플라스틱이에요. 근데 예, 얘는 좌우를 이렇게 잡아줬죠.
아, 강성 역할도 한다?
예, 그래서 그게 하나 좀 달라졌고, 이런 것들도 이제 뭐 K5나 낮은 급들에서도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죠.
아니요, 요거 3세대 플랫폼 한 번만 더 우물정자를 보통의 사람들 잘 몰라요.
네.
그러니까 우물정자라면 우리가 이렇게 사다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부분 잘렸다 이런 얘기 한 번만 더 해주시겠어요?
네. 네. 이게 메인 프레임이에요. 메인 프레임에서 이렇게 가서 사각으로.
앞으로 나오고.
네, 이렇게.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럼 기존에는 어느 정도에 끊겼던 거예요, 우물정자는?
여기서 딱 끊겨요.
<laughs> 그러면, 예.
<laughs> 여기서 딱 끊겨서, 그러니까 이 low arm 사이즈 있죠? low arm인데서 딱 끊겨서 끊어집니다.
예. 그러면 앞에서 충돌 사고가 일어났을 때 엔진까지 먹고 들어온다는 얘기입니까?
네. 그렇지는 않아요. 이게 우물정자냐 H프레임이냐에 있어서 증대되지 뭐가 더 좋아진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뭐 안전상 얘가 좀 더 뛰어나겠죠?
네. 네.
4개가 잡고 있는 거하고 두 개만 잡고 있는 거하고는 틀리니까요. 그리고 또 이제 조향 성능이나 하체에 있어서, 하체에 뭔가 이 서스펜션에 있어서는 얘가 받침이 튼튼하잖아요.
네.
튼튼하니까 이쪽 서스펜션들이 할 수 있는 이제 지지 구조가 훨씬 더 좋아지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현대차가 H 프레임을 고수를 하다가 다시 우물정자 프레임으로 가고 있는 추세고.
맞아요.
예. R타입 MDPS, R타입 MDPS가 들어갔어요. 뭐 C타입이냐 R타입이냐 항상 말이 많은데, 예, 일단 그런 이슈는 없을 것 같아요.
와, 맞아요.
R타입이 들어갔으니까. 근데 R타입인데 여기 방열판이 굉장히 넓게 돼 있죠.
그러게, 저 위를 감쌌네요.
왜 그러냐면 사륜이 있으니까. 사륜이 만약에 들어간 차, 이 차 사륜을 한번 보고 싶어요. 근데 사륜이 있는 차량은 이 머플러가 양쪽으로 이렇게 나뉘어서 나오고 드라이브 샤프트가 나오니까 머플러가 양쪽으로 넓어지니까 이 방열판을 아예 넓게 공용으로 설계를 한 것 같아요.
방열판 잘 썼네요. 우리 저번에 렉스턴에서는 저거 못 봤었는데.
네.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하고 머플러 재질은 좋아요.
<laughs>
네, 머플러 재질은 재질이라도 좋은 재질을 썼고, 네.
여러분 잘 썼네요.
일단 기존 3세대 플랫폼이 주는 기존 차들의 느낌은 이전 세대 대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건 사실이니까. 그래서 GL3 K8도 아마 그런 K7에 대비해서는 좀 더 좋은 이제 그런 승차감과 이런 것들을 갖게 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일반인 관점에서는 이 차량과 비교할 수 있는 차량이 그랜저뿐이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랜저도 많이 또 경험해 보셨고, 그리고 K8도 요번에 경험해 보셨는데, 약간의 이제 팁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승차감에 어떤 미묘한 차이가 있었죠?
그렇죠. 승차감은 그랜저가 오히려 좀 단단해요.
단단하다.
네, 그랜저가 오히려 좀 단단하고 K8은 굉장히 좀 승차감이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초점이 안락하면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
안락하다. 그럼 그 부분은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면 되겠죠?
네, 근데 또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나뉘어지겠지만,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이 차를 탔을 때 느낌은 어땠냐면 굉장히 부들부들하고 좋은데, 이게 코너를 딱 좀 강하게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좀 롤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롤을 만드는 현상을 딱 일부러 만들면 또 잘 버텨줘요.
와, 그러겠네.
그러니까 굉장히 좀,
그러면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할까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어차피 있고 주행 모드가 있기 때문에 K8의 스포츠 모드는 그랜저와 비슷하다.
네, 네,
좀 더 적당한 기분 좋은 승차를 만들어준다. 이 정도 가능할까요?
네, 그 정도면 비슷하지 않을까. 근데 스포츠 모드도 굉장히 좀 안락했어요. 네. 일단 K7 대비해서는 이제 구조적으로 앞에가 3세대 플랫폼이 적용이 되고 뒤에도 조금 이제 개선이 되고 하니까 이제 아무래도 낫겠죠. 네.
엔진룸을 보고 그 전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하체부를 봤는데, 아, 이런 원인들이 다 하나씩 있었군요. 그냥 좋아지는 거 아니네요?
그쵸.
<laughs>
맞습니다.
반장님, 하체를 보니까 달라진 부분도 있고 좀 기대보다 좀 더 욕심을 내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실내에서 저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줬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실내 K8의 그 만족도에 대해서. 왜냐 전문가 보시는 하체에 대한 만족도 점수는 어느 정도 주실 건가요? 그 편하시게 <laughs> 말씀하셔도 되지 뭐.
네, 7.5? 7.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7.5.
네.
그럼 그랜저는요?
그랜저도 7.5.
아, 비슷하다.
비슷하니까. 네.
아, 전문가 관점에서.
네.
아, 이것도 애매하네. 저는 전문가 아니고 그냥 일반인 관점에서 <laughs> 말씀드리면, 저는 그랜저보다는 조금 좋게 느꼈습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요.
네.
3세대 플랫폼이 주는 그래도 주행 성능도 주행 성능이지만 안전 부분에 대한 가산점을 좀 더 주고 싶고요.
그렇죠.
아까 휠 커버류도 열어주셨잖아요.
네, 맞아요.
거기에 정숙성을 더한 신슐레이터나 이런 저는 좀 많이 느꼈어요.
네. 저도 그거를 가산점을 줬다가 왜 빼냐면 그랜저는 구형 플랫폼이고 얘는 신형이잖아요.
왜 빼? <laughs> 네. 아,
근데 비슷해서 그냥 7.5. 그래서 동일하게 줬습니다.
7.5.
네.
그래서 판단은 구독자분들께서 편하시게 하시면 되고,
네. 그렇죠. 근데 승차감하고 안락한 거 정말 좋았어요.
이번에 또 하체를 꼼꼼하게 분석해 주셨는데 어쩌면 이걸 기반으로 우리가 차세대 그랜저 플랫폼도 좀 유사하거나 좀 더 개선돼서 나오겠죠?
네. 아, 그렇죠. 이 그랜저는 기대가 되죠. 그리고 또 그랜저라는 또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 그랜저라는 이름이 주는 그런 브랜드가
맞아요. 넘어설 수가 없죠.
네, 넘어설 수가 없죠.
야, K8도 잘 나왔는데 참.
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